뭐야. 아니, 채굴 필요. 아이템, 오, 그래도 아이템 남아있네. 다행이다. 횃불을 안 해놔갖고 애들이,
내 방패만 믿으라고.
잠깐만. 잠을 자야 되는데.
내 방패만
아씨, 안돼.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잠만. 아, 방패가 없어. 일단 한번 다시 죽어야겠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.
어디, 오, 화살 활 들고. 잠깐만. 아닌데, 토끼. 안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안녕하세요.
못 맞췄지? 못 맞췄지로.
피해주고. 피해주고. 아씨. 아, 어떡하지? 자야 되는데. 피하고. 아, creeper 터지진 않아서 다행이네.
예라이 쌍화차야.
아, 이거 그냥 불질러 버릴까? <laughs> 아, 참나무 저거 길게 자란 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지? 그래도 이제 좀 사람 사는 곳 같아요. 눈덩이. 눈덩이.
예라이 쌍화차야.
아, 얘를 길들여야 돼, 말아야 돼. 한 번에 되네. 뭐야. 몬스터 파티.
Hello.
아, 너 싸워라. 많이 나오네. 뭐 좀비쯤은 뭐. 싸워, 싸워, 싸워. 덤비고. 야. 야! <laughs> 먹을 거 주려 했는데. 뭐야. 목장을 따로 만들어야겠다.
짜잔.
완성. 오케이. 이게 아니야. 들어가. 얘네, 씨.
우리에게 돈!
즐거웠다. 나 양계장 만들어줄게.
예라이 쌍화.
일단 자야 돼. 아까 같은 참사가 일어나지 않으려면. 아, 이제 바다 관련된 페이지인가봐요. 아, 금은 돌갱이로 못 캐요? 철이 없는데. 철곡갱이 좀 아껴놓을 걸 그래. 철이 하나도 없네. 금곡갱이로 금광석 캐지지 않을까요? 금으로 금 캘 수 있지 않을까? 아, 안되네 이것도. 해볼까 한번? 금곡갱이 왜 쓰는 거예요 이거? 철 나왔다. 오, 북극곰이랑 같이 벽 보고 서있어.
오, 다이아! 아! 맞다! 아, 아깝다 이거. 몰라, 그냥 캐. 아니, 금도 못 캐? 아니, 철 먼저 달라고!
짜잔.
Hi.
이거 왜 비린내야?
척척하게 만들어주지. 척척하게 만들어주지. 척척하게. 척척 척하게.
오, 다이아. 어씨, 뭐야 이거. 어씨, 깜짝이야. 수영하고 있어 여기서. 아쿠아리움을 저 모래가 다 구워지면은 유리로다가 좀 만들어 볼까요? 이거 아쿠아리움. 아쿠아리움. 어씨. 아, 근데 바닥이 흙일 필요는 없잖아. 자갈이어도 될걸. 자갈 막 이렇게 생겼지 않았나?
예라이.
해초. 되게 느리네.
가자.
알 낳으러 가자. 어디로 갈 거야? 뒤로? 아, 모래 위에서 알 낳아요? 이거 다 꾸면 안 되겠네. 자. <laughs> 자, 알 낳아. 아, 여긴 좀 그런가? 자, 여기. 알 낳아. 오케이. 어디 갈래? 글로 갈래? 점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도 아닌가? 그 위에서 나! 낳는다!
응, 아니야.
낳는 거 아니었나? 끝났나 지금? 지금 비수기인가? 알 낳는 시즌이 아닌가? 날려면 낳고 말려면 말아. 나도 바쁜 사람이야. 아쿠아리움 만들어야 된다고. 좋아. 한 이 정도면은 아쿠아리움 괜찮겠죠? 아, 이거 말고 프리즈머린으로 할 걸 그랬나? 민트초코. <laughs> 민트초코 같다. 한 층만 더 쌓아야겠다. 아, 이것 때문에 아까워서라도 한 층 더 쌓아야겠다. 모래 좀 나와라. 어어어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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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금이야! 뭐야, 나한테 관심이 없네. 3창 나왔다. 아, 다 깨졌잖아. 아, 얘네가 나오면서 울타리를 부셨구나. 얘네 옮겨야겠다.
뭐야. 왜? 니 혼자 호박이 꺼. 뭐 하는 거야? 복어는 이쁜데 얘 생태계 교란종이라서 넣기가 좀 그래. 얜 저쪽에다 유배시켜놔야겠다. 넌 아쿠아리움에 입장할 수 없. 아, 잠깐만. 와, 잠만. 왜 물이 밖으로 새나가네. 야. 좋았어. 이렇게. 되게 바닥에 까는 게 제일 이쁘겠죠? 여기. 오, 이쁘네. 아! 사격 중지! 자, 이거 데미지가 없긴 하죠. 일단 타. 오케이. <laughs> 그만 쏴. 그만 쏴. 여기 있으면 또 나오겠지? 아, 잠만. 너무 많은데. 잠만. 잠만. 아, 좋았어. 공격! 안! 괜찮아. 이 정도 손실은. 아, 삼지창으로 싸우면 될걸. 엔더맨? 엔더맨? 보트. 앉아. 오케이. 앉으세요. 앉으라고. 왜 서 있어? 아, 맞다. 얘도 올려줘야 되는데.
자, 빨랑 가자.
밀어버려.
빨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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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랑. 짠물에 담가버리자.
올라가. 오케이.
첨벙 첨벙.
좋아. 오케이. <laughs> 영원한 것. <laughs> 너도 가고 싶어? 자, 일로와. 너네도 목욕하자. <laughs> 숨 쉴 곳을 찾았네.
못 맞췄지롱.
어, 여기도 맞는구나. 오, 미안해. 얘처럼 이렇게 목욕하지.
짜잔.
오, 받아라. 아, 이거 뽑아 쓰고 싶은데. 아, 철은 또 이걸로 안 캐지네. 어차피 다 썼네. 버려버려. 오, 씨, 깜짝이야. 아, 생태계 교란종.
고기 고기 물고기다.
자식. 아, 근데 삼지창은 안 좋은 게 방패를 들려고 우클릭을 하면 던져버리네, 그냥. 방패를 들 수가 없잖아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세 대.
안 돼! 아, 자식. 아, 잠깐만.
아우 진짜. 아씨, 내 소. 아, <laughs> 짜증나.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. 어떡하지? 내 비상식량인데 이거. 아, 소 죽었다. 자기 살려달라고. 아니에요, 수영하는 거예요 저거. 물 위에 잘 동동 떠있잖아 지금. 제 수속성이에요, 수속성. 그래서 수탁, 그 숫자가 물 숫자예요. 올라가는 거 귀찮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에임을 이렇게 두고. 아, 이 정도 던지면 이제 다 바다로 들어갈 거야. <laughs> 삼계탕이라뇨. 저거 어떻게 삼계탕이라고 할 수 있어요? 아, 딱 두 마리 됐네. 아, 세 마리네. 아, 보고한테 죽었구나. 역시 생태계 교란종, 유해동물. 저거는 꺼내야겠다. 아씨! <laughs> 아, 순간 욕이 나왔네. 생태계 교란종. 이거 나와. 왜 보내놨다. 버려요. 근데 버리긴 너무 아까워. 딱 계륵이야, 계륵. 버리자니 아깝고 두자니 쓸데없고. 멈춰! 아, 상자가 터지네 하필이면. 쉣. <laughs> 아, 귀엽다. 근데 수박은 먹어도 허기가 진짜 안 찬다. 진짜 현실 고증해놨네. 수박은 진짜 먹어도 배 하나도 안 부른데. 얘네한테 당근 나오지 않나? 당근 좀 줘. 당근. 당근.
안 주셔도 됩니다.
안돼, 떨어지지 마. 넌 살 수 있어. 살 수 있어. 포기하지 마, 삶을. 이 자식아. 뭐야, 깜짝이야. 아니, 채굴피로. 잠깐만, 왜 이리 아파. <laughs> 아니, 좀 잡아보려 하면 다 떨어지네 그냥. 잠깐만, 채굴피로 소 다 죽었는데. 아, 아무도 못하잖아. 4분 동안 뭘 해야 되지? 밥을 먹어. 아, 그래도 밀 심는 건 할 수 있잖아.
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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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
4분 동안 철도 구울 수 있지. 4분 동안 땅을 넓히죠. 근데 이거 소리 되게 좋아요. <laughs> 뽀? 뽁 소리 나서 뽀거. 한 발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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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. 나름 이쁜데요, 이렇게 보니까. 되게 공원 같다. 수영장. 오, 뭐야 뭐야. 시간.
제발, 제발. 안 돼, 안 돼.